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아멘. 우리 탈도 많고 문제도 많은 고린도 교회를 우리가 강해하면서 교회가 모두가 다 똑같을 수는 없다. 완벽한 교회는 없다. 또 교회에는 허물도 많고 약점도 많다. 지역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교회가 영적 수준도 또 교양도 생활의 수준도 마음의 수준도 다 다르다. 다른데 한 가지가 같지요. 우리 하나님이 하나이시고 믿음도 하나이고 그리스도도 하나이고 성령님도 하나입니다. 그 교회는 여러 약함 속에서 성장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그리고 믿음의 크기도 다르기 때문에 우리들이 다른 교회와 비교를 해서 섣불리 판단하는 것은 그것은 금물입니다. 오히려 우리들이 분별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대를 분별하고 한국 교회를 분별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분별하고 내 자신을 분별해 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옆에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 그 사람이 나에게 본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앙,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스도의 생각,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 이것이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방심은 금물이에요. 이 정도면 다 됐다든지 아니면 이 정도 은혜 받았으면 이제는 됐어. 여러분, 그 순간 여러분에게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의 강물이 끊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함을 주시고 은혜를 채우시는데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한다면 어찌 사모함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섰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바로 사단의 시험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신앙생활에서 자신만만한 것, 그리고 이 정도면 됐다라고 만족하며 안위하는 것, 이것이 넘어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큰 믿음의 족적을 남겼던 하나님의 사람들도 한결같이 완벽한 인생을 살지 못했습니다. 다윗과 같은 이도, 노아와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노아밖에 없었죠. 셋의 후손인 노아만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 의인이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빼놓고 하나님께서 물로 전 세계를 죄악이 관영하니까 심판을 했습니다. 노아와 노아 가정만 구원받았어요. 그러나 은혜 받고 난 후에, 구원받고 난 후에, 홍수가 끝난 후에 술 취해서 부끄러운 수치를 드러내고 실수를 하게 되죠. 또한 다윗도 마찬가지, 솔로몬도 마찬가지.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그러나 믿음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 영적으로 긴장한다는 것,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신실하게 달려가는 일은 자기와의 싸움이고 마귀와의 싸움이며 영적인 전투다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사도 바울의 고백대로 성경의 가르침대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육은 후패해지지만 육은 쇠해지죠. 면역도 떨어지고 기력도 떨어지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보기에도 아이고 이제는 젊을 때 같지 않구나 이렇게 본인이 느끼고 사람들이 느낀다 할지라도 영혼은 늙지 않기 때문에 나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계시니까. 생명호흡 연장시켜 주셔서 기회를 주시는 거니까. 기회. 누구 닮아가면 좋겠고 어떻게 섬겨가면 좋을까요? 이제 인생 70이 됐으면 쓴맛 단맛 다 봤어요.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주님 앞에 있으니까 이제 주님 나라 갈 준비를 하면서 언행심사도 마음도 드림도 섬김도 예수 신랑 삼고 살아가는 것.
젊었을 때는 돈 벌기 바쁘고 자식 키우기 바쁘고, 젊었을 때는 놀기 바쁘고 가정에 매여 있고, 그렇게 마음을 다해 뜻과 정성을 다해 생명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를 못했잖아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부터 새벽기도 부지런히 나와서 하나님 앞에 충성봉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교역자들 빼놓고. 대부분 40 넘어서 한 50이나 한 50 좀 넘어서, 또 요즘은 그런다 그래요. 권사님들도 손주들 키워놓고 그 다음에 은퇴해놓고 내가 그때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한계 아닙니까? 그러면은 나이가 들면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기력이 쇠하니까 드릴 것이 없으니까 활동을 못하니까 당연한 것처럼 여기면서 걸어간다면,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주님의 가르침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길 것이 아니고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80세에 믿음의 길을 비로소 결단하며 걸어갔던 정복전쟁의 제1선에서 이 산지를 나에게 주십시오. 이런 거장과 같은 믿음. 모세가 하기 싫습니다. 괴롭습니다. 답답합니다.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여러 번 거절했지만 그 나이 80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니까 눈이 흐리지 않고 총기가 흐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면서 사용하시잖아요. 쓰임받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아플 겨를이 없고 죽을 겨를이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이 사명이 끝나는 날이니까. 그래서 기도도 사명으로, 새벽 기도도 사명으로, 드림도 사명으로, 봉사도 사명으로, 사명으로, 사명으로 주님이 나에게 생명 주신 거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라고 우리에게 직분도 주셨으니, 물질도 주셨으니, 이 마음, 이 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걸어간다면 어떻게 넘어집니까? 실수 잠깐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실수가 결국 금방 일어서서 다시 은혜의 길로 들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보면은 처음에는 형편없다가 마지막에는 유종의 미를 거둔 사람이 있고, 처음에는 형편없다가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둔 사람이 있고, 처음에는 잘하다가 마지막에는 아주 망해버린 사람이 있고, 처음도 별 볼 일 없다가 끝에도 별 볼 일 없이 걸어가는 인생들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은 다 우리에게 교훈이 됩니다. 교훈. 경계와 교훈과 본보기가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탈 많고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면서, 이것은 신앙의 각성, 믿음을 점검하면서 말씀의 거울이 비춰보면서 자기의 인생, 삶을 점검하면서 그냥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먹고 마시고 쓰고 놀고 어떤 자식들을 보고 세상에서 즐거움 이런 것 누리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서도 영안을 열으라는 거예요. 영안. 그 가운데서도. 왜냐하면 주께서 주실 부름의 상이 있으니까. 주님이 우리의 삶을 계산하니까. 그러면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런 믿음, 깨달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은 발걸음이 다르겠죠. 굉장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새벽을 깨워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거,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이런 각성 안에서 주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거든요. 예배만 드리고 나는 예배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나의 삶의 구석구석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다시 만날 주님, 그 준비를 하면서 우리들이 믿음을 지켜가고 세워가는 것. 특히 고린도 교회는 두 가지를 자랑했습니다. 자신만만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지식이 많은 것을 자랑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5절 사도 바울이 그래서 하나님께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나는 감사 기도한다. 그 감사 기도의 첫 번째가 뭐냐? 모든 언변과 1장 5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식의 풍족함을 감사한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1년 반밖에 되지 않았지만 지식을 사랑했어요. 소위 말해서 성경 말씀의 지식을 사랑한 거예요. 지식. 세상 지식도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도 사랑했고, 그리고 말씀의 지식도 많았고 말도 잘했어요. 말도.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주 언변이 뛰어났어요. 이것은 반어법과 같습니다. 너희들은 지식도 많고 너희들은 말도 잘하지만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나는 말이 졸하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 사도 바울이 지식은 많았지만은 설교 말이 조금 이렇게 부드럽지 못하고 수사학적으로 그렇게 못했던 것 같아요. 본인도 그것을 인정을 합니다. 고린도 후서 고백에 보면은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그게 불만인 겁니다. 그 사도가 아닌 것처럼 여기는 거예요. 많이 지식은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말하는 게 시원치 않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하면은 나는 말은 시원치 않은데 지식은 그렇지 않다라고 변호하죠. 본인이 사도권을 변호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안다고 자랑하는 것. 나는 많이 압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성경 지식을 안다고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경험이 풍부한다 할지라도 무엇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자랑할 것이 왜 못 되느냐? 사람이 안다고 하는 것은 지극히 제한되어 있어요. 나의 경험에 제한되어 있고 여러분이 학문이 어떤가는 모르지만 여러분의 배움, 책을 얼마나 읽고 얼마나 가르침을 받고 제한적이잖아요. 우리가 하버드 나온 사람하고 서울대 나온 사람한테 우리가 어떻게 지식을 대하겠어요? 그러나 또한 나보다 공부 더 많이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는 널렸어요. 그러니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지식 자랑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내가 아는 지식이 또 세상 지식이 성경 말씀은 완전하지만은 우리의 깨달음이 불완전해요. 불완전해. 그래서 안다고 하는 것이 위험 요인이 많으니까 지식 자랑은 할 것이 못 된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보십시오. 성경 꽤나 좀 읽고 뭔가 책 몇 권, 책이나 조금 꽤나 읽은 사람들이 잘 모르면서 혼자 막 다 아는 것처럼 떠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무엇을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실수를 해요. 예. 섣불리 덤벼드니까. 그래서 칼빈은 지식 중에 지식은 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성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근거에서 나를 아는 지식, 사람을 아는 지식. 사람이 뭐냐? 성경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바로 아는 지식을 갖고 있어야 지식을 자랑한다거나 어리석게 교만하게 군다거나 그렇지 않고 겸손하게 우리들이 선줄로 생각하지 않는다. 내 지식이 월등합니다 이렇게 여긴 사람, 내가 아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하는 사람들은 남의 말 안 듣습니다. 남의 말 안 들어요. 권면을 해줘도 절대 받아들이려고 안 해요. 왜? 내가 저 사람보다도 더 똑똑하고 잘났고 내가 더 잘하는데.
고린도 교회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파당을 지어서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바울파 이렇게 나눠지는 이유가 뭐냐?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 주장, 그 주장이 결국에는 옳다고 여기니까 나하고 다른 사람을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무시하고 거기에서 분열과 분쟁이 일어나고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성숙한 모습이 아닙니다. 성숙한 모습. 그래서 첫 번째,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될 것 첫 번째, 지식 자랑하지 마라. 성경 많이 압니다. 자랑하지 마라. 성경 사사로이 읽다가 사사로이 풀어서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이단에. 그래서 성경 말씀은 끊임없이 배워야 되고 좋은 스승 밑에서 배워야 되고 좋은 스승. 예. 성경을 성경으로 정확하게 가르치는 그러한 목사님 밑에서. 그래서 제 설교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막 세상 잡소리 잘 안 해요. 지식, 무슨 세상 정치, 경제, 막 이런 말 잘 안 해. 역사. 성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적용해서 그것을 개인이 적용하도록 돕는 일을 하지. 예. 막 잡다한 이야기를 쭉 한 다음에 성경 한 줄 딱 하고 마무리를 짓는 그런 식의 지금까지 그런 설교 안 했어요. 그저 딱딱하고 그렇게 예화를 찾기도 어려웠지만은 예화도 없는 그러한 설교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걸어가니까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렇게 5년, 10년, 20년 가니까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내 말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때문에 변하더라고요. 새로워지고 결단도 하고 결국 주의 말씀이 말씀 앞에서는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두 번째는 믿음이 굳게 서 있다. 우리는 믿음이 굳게 서 있다라고 자랑했습니다. 이것이 고린도 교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굉장히 체험적인 은사가 많았거든요. 방언하는 사람도 있었고 예언하는 사람도 있고 통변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막 열정적으로 성령의 불을 받아가지고 막 방언을 하면서 막 신비한 체험이 있던 사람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봤습니다, 체험했습니다 하니까 얼마나 믿음 좋겠어요. 근데 그거 아신가요? 아무리 봤습니다, 꿈에서 봤습니다, 체험했습니다, 신비한 것을 봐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검증을 해야 돼요. 말씀으로 검증돼야 된다. 말씀으로.
저도 꽤나 신비한 체험했던 목사입니다. 저도 꽤나 그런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꽤나 환상 보고 귀신 쫓아내고 방언하고 음성 듣고 귀신 보고 그런 목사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그런 것만 쫓아가서 신비하게 걸어가는 사람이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한 거 보셨습니까? 다 왜곡되잖아요. 왜곡돼. 가정도 팽개쳐버리고 은사 받는다고 들어가서 음성 듣는다고 그렇게 잘못된 신앙으로 주께서 말씀하지 않는 길로 걸어가는 열광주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수많은 기적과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음에 굳게 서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봐서요, 날마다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자기들이 심지 않고 거두지 않는 거 정확한 시간에 아침에 이슬처럼 만나가 내리고 하늘에서 저녁에는 정확한 시간에 메추라기가 날 잡아주십시오, 날 잡아먹으십시오 하듯이 200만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기적 아닙니까? 한 번도 어김없이 한 번도 굶지 않고 날씨가 굳든 춥든 덥든 뜨겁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날마다 날마다 기적을 체험해 놓고도 왜 그렇게 의심한대요? 왜 그렇게 시험하고 불순종하고 원망하다가 넘어진답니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무슨 신비한 체험을 내가 했다 해서 믿음에 굳게 서 있다고 자만하면 안 돼요. 절대로. 저는 여기 식당 하시는 어떤 집사님을 제가 알아요. 아주 같이 만나서 우리 교회를 떠난 지 오래됐습니다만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가장 체험했던 이야기, 옛날에 체험했던 이야기, 막 기도해서 뭘 봤습니다, 했습니다. 그런 은혜의 체험이 있다고 하는데 보십시오. 믿음 생활 안 해요. 엉뚱한데 지금은 다니는가 안 다니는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안 다닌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꼭 그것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니지만 체험했다는 것은 굉장히 은혜지요. 그 더 중요한 것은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니까 은혜생활, 체험생활, 말씀생활에, 신앙생활에 여러분 믿음을 굳건히 서서 이기고 승리하는 길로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중직자들은 어디서 넘어지느냐? 교회에서 싸우니라고. 교회에서 목사하고 싸우고 장로 권사하고 싸우고 그렇게 하니라고 넘어져요. 거기에서 교회를 떠나면은 정상적으로 신앙생활 하면 좋은데 타이틀이 장로니까 못해요. 못해. 초신자처럼 안 된다니까. 배회하고 돌아다녀요. 배회하고. 나가면은 누가 얼마나 알아준 줄 아십니까? 그래 안 해요. 다 색안경 끼고 보지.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믿음도 건강도 신앙도 잃어버려서 저 사람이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맞아 할 정도로 되는 사람들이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섰다고 생각 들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정말 갈급한 심령으로 믿음을 세워나가야 되고, 저와 여러분의 최후의 보루, 방어선, 최고의 방어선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이 믿음으로 세상도 이기는 거예요. 시험도 이기는 거고, 믿음으로 구원도 받고, 믿음으로 복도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도 체험하고, 믿음 끝까지 끝까지 걸어가셔야 돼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말고 은혜 주심을 붙잡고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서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린다면 신앙생활을 제가 모태신앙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목회를 한 30년 이렇게 전사 시절 때부터 해보니까 제일 좋은 게 뭐냐 하면 겸손한 거예요. 결국 보니까 좀 겸손한 게 최고더라고. 좀 알아도 모른 척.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성경을 많이 읽고 해도 부족한 것처럼 어떤 분들은 좀 알면 막 성도들이 가르치려는 분이 있어요. 목사도 아닌데 막 가르치려고 하신 분들이 있다고. 그분들은 아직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거예요. 오히려 은혜 있고 체험 있고 잘하는 사람들은요, 삶으로 보이고 행동으로 보이지 막 아는 체 하면서 막 가르치게 하면서 막 이런 식으로 걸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교훈으로 삼고 오늘 새벽 같이 방송을 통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출퇴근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옷깃을 여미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신 귀한 말씀을 붙들고 오늘 나의 믿음의 현주소는 어떠한지, 방심하고 있는지, 믿음이 떨어져 있는지, 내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를 점검하며 우리 믿음을 무너뜨리는 모든 원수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